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비공개 회의를 진행할 예정이 있습니다. 미국 동부시간 기준으로 오후 두 시에 워싱턴에 있는 에스이씨 본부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선샤인 법에 따라서 회의 개최 사실과 주요 의제에 대해서 사전에 공개를 했습니다. 물론 회의 과정은, 회의 진행은 비공개로 할 예정인데요. 주요 의제를 사전에 공개를 했기 때문에 이 리플 소송과 관련된 이 내용은 확실하겠죠. 따라서 이번 비공개 회의와 관련해가지고 낙관론이 더 큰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결과는 까봐야 알겠죠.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낙관하는 것처럼 에스이씨가 리플 소송에서 항소를, 항소를 철회한다든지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정책 변화를 나타낼 경우에는 엑스알피에 대한 큰 폭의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반대로 에스이씨가 기존의 강경한 입장을 고수해서 유지 관점으로 가게 된다면 이 엑스알피 가격은 비트코인 무빙에 대한 영향을 더 크게 받아서 가격이 눌리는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리플과의 법적 분쟁이 바로 끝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히면 이티에프에 대한 이 승인 가능성도 또 훨씬 시기가 당겨지겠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티에프는 당연히 승인될 거고요. 대신 시기가 문제인데 계속 걸리적거렸던 게 이 소송 관련 법적인 문제였죠. 이 부분이 철회 등 빨리 종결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히면 이 부분도 급물살을 타면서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시기가 훨씬 더 빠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가상화폐 시장 전반에 대한 호재로 작용할 수 있고요. 예정된 알트 불장의 시기가 더 빨라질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리플 같은 경우 이 법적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불장에 있어서 리플이 최고가를 달리는 시점쯤에 기업 공개가 될 수 있도록 이 아이피오에 대한 부분 추진 가능성도 커집니다. 정부 차원 그리고 권력을 쥐고 있는 쪽에서 이제 슬슬 시장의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조건 낙관만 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지난번에도 게리 겐슬러가 퇴임하는 그 시점까지 조용히 물러날 수도 있겠다라는 가정에서도 마지막까지 분탕질을 하고 떠나는 것을 우리는 직접 목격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무조건적인 낙관보다는 이 비공개 회의에서 에스이씨의 소송, 에스이씨의 리플 관련 소송에 대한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강경한 입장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시나리오의 하나로 우리는 대응을 준비를 해야 되고요. 따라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은 물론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관점에서 조정이 조금 더 나오면서 alt들의 조정도 덩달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다가 최악의 경우는 에스이씨의 비공개 회의에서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리플에 대한 소송 입장이 강경함을 유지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 또한 기존의 입장에서 변화되지 않은 모습이 나온다면 이 부분 분명히 악재로 작용하면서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대비해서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물량을 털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담는 게 아니라 현재 물량을 유지한 상태에서 혹시 모를 조정에 저가 매수를 통해서 우리 평단을 낮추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삼천 원대 그리고 삼천 원 이하까지도 우리는 매수 예약을 미리 걸어놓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번에 걸기보다는 구간별로 단계별로 사백 원 차이, 오백 원 차이 이런 식으로 여러 번 걸어놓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만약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조정 가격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에서 가상화폐에 대한 우호적인 입장과 리플에 대한 소송 조기 종결에 대한 입장이 나온다면은 이 부분 반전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고요. 큰 폭의 가격 상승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단기적 조정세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호재로 알트들이 반짝할 수 있을 거고요. 반짝하면서 불장이 조금 더 당겨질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와, 그리고 잠깐 이 부분에 대한 호재로 잠깐 가격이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하락, 하락세 속에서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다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서 현재 가격 구간까지 조정을 받는다라는 시나리오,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부분이 부정적인 결과가 나왔을 때, 자, 여기서 조정이 나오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여기에 악재까지 더해지면서 더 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이거는 최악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이 최악의 시나리오조차도 우리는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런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 이 각 시나리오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첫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 아래 구간을 안 주고 바로 올라갈 수 있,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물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보유 물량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대에서 일부 매수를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사천 원 이하 가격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너무 욕심을 내서 너무 아래 구간에 매수를 하기를 희망하시다 보면은 영영 매수를 못 하시는 경우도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각자의 판단에 따라 하시는 거지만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이슈가 남아있으면서 불장으로의 시기가 조금 더 빨라지거나 또는 늦춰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는 매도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 고민을 하셔야 될 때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매수 추천을 드렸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따로 매수를 하셔서 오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도에 대한 부분만 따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 보유자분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한 달 이내에 여러분들은 모두 수익 구간에 계실 겁니다. 그때부터는 언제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되겠죠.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매도는 가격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사백 분씩 열네 그룹이니까 오천육백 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일만 명 정도가 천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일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엑스알피 일 차 매도 문자 신청은 공일공 이삼팔팔 팔공팔육 번으로 일 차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일 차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엑스알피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에스엠 멤버분들이나 스파 삼백 멤버분들은 제가 따로 안내를 드릴 예정이지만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 놓으신다면 여러 번 알림이 가기 때문에 놓치시는 일들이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별도로 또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그리고 이번 불장 굉장히 특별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트럼프가 있는 마지막 불장입니다. 여러분들 이 불장 안에서 꼭 수익을 챙기셔야 되고요. 이번 불장 놓치면 언제 또 이런 불장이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스파 삼백을 준비를 했고요. 이 스파 삼백에 대한 안내 잠깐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니까 부담 없이 신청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다른 좋은 소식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이거는 국내에 관련된 뉴스입니다. 이제 국내에서도 법인에 대한 가상자산 시장의 참여가 허용이 될 예정인데요. 금융위에서 현금화 목적 매도 거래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는 법 집행기관, 비영리법인, 대학교 학교법인, 그리고 가상자산거래소 등 허용이 되고요. 하반기에는 투자라든지 재무 목적의 매매 거래가 이제 시범적으로, 파일럿 테스트라고 하죠. 시범적으로 허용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격적인 기관들의 시장 참여가 가능, 제도적으로 가능하게 된다면 이 부분 수요 상승으로 올 수 있고요. 수요 상승이 온다면 가상화폐 전반적인 시장에 상승 기류를 형성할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번 불장 사이클, 이 그래프 항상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일 차, 이 차 고점인데 이 이 차 고점 같은 경우에 제가 구월에서 시월 정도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부분도 지금 보시면 하반기에 시범 거래가 허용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법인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더해지면은 올해 삼 분기에서 사 분기 이 사이로 넘어가는 이 구간에서 이 차 대세 상승기가 온다는 관점에 힘을, 힘을 실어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결정의 순간들이 매번 있죠. 그리고 여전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움직임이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이러한 변동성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불안하시고 멘탈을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따라서 멘탈 관리라든지 또는 대응 방법을 직접적으로 콕 찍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문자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와 관련돼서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삼팔팔 팔공팔육 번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웬만하면 오후장 대비해서 오전에 또는 새벽장 대비해서 저녁에 문자를 드리는데요. 최근에는 새벽에도 변동성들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계엄 때도 그랬듯이 새벽에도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새벽에 문자가 왔다 그러면 저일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발신자가 전지 확인을 하시려면은 이 전화번호를 여러분들께서 저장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발신자가 저인지를 확인하시고 이 문자 내용대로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문자가 안 왔다 이러면 아무 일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단잠을 주무시면 됩니다. 제가, 제가 카톡이나 텔레그램 외에 문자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이유는 카톡이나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게시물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알람이 굉장히 많이 울려서 여러분들 일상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알람을 끄시는 경우도 있고요. 밤 늦게는 자동으로 매너 모드가 되기 때문에 알람을 못 받으시는 경우가 종종 생기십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만일의 사고를 대비해서 보험 하나 가입해 놓으면 마음이 든든하시죠? 마찬가지로 만일의 변동성을 대비해서 여러분도 보험 하나 무료로 든다는 생각으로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 실시간 대응 문자가 필요 없게 됐을 경우에는 문자에 보시면 수신 거부라고 있습니다. 이 수신 거부를 통해서 더 이상 문자 발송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여러분들 부담 없이 문자 받으시면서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말씀드렸듯이 리플 엑스알피는 장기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불장 안에서 리플 엑스알피만으로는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올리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죠. 이번 불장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불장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있는 마지막 불장이고요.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불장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요. 최대한 활용해야 됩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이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했지만 본격적인 불장은 아직 시작 안 했다는 게 중요하죠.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었을 때 그 폭발력은 지금까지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날 건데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저를 위하는데 왜 같이냐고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 관점을 나누면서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고요. 제 관점을 나눈다고 비용이 더 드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제 수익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니까요. 두 번째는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 가상화폐에 대한 인식 변화와 투자가 증가하면 가상화폐에 대한 생태계가 더 단단해지고 좋은 코인은 가격이 오를 것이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난 불장 때 사 개월 동안 만 오천 퍼센트, 백오십 배 상승을 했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십 개월 동안 무려 삼만 오천 퍼센트가 넘었고요. 삼백오십 배 상승을 했죠. 이렇듯 불장에서는 백 배, 이백 배는 우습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손실 위험이 제로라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죠. 그래서 여러 번의 불장을 통한 경험과 누구보다도 빠른 정보를 통한 분석으로 저 지피가 욕심을 버리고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수준을 백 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 원에 백 배면 백만 원이죠. 백만 원에 백 배면 일억입니다. 단위가 바뀌죠. 결코 작은 수익이 아니죠. 제 경험상 가장 시너지가 좋은 시드가 삼백만 원입니다. 우리는 삼백만 원으로 삼억을 모을 거고요. 삼억이면 경기도권 아파트 전세도 가능하고요. 작은 프랜차이즈 사업도 가능하죠. 그래서 목표 금액이 삼억입니다. 저 지피가 스파르타식으로 꼭 삼억을 모아갈 겁니다. 이름하여 지피 스파르타 삼백입니다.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불장 순환 매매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자, 유료 아닙니다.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무료라고 절대로 대충대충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던 에스엠 회원보다 조금 더 조건이 까다로운데요. 기본적으로 구독자 분이셔야 되고요. 죄송하지만 시드가 삼백만 원이 되셔야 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미 구독 중이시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팔팔 팔공팔육 번으로 문자, 자, 숫자로 삼백 또는 한글로 삼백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 댓글로 삼백 신청 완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전화 또는 자, 안내 문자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 스파르타 삼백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월 백 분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스파르타라고 해서 제가 수익 관리를 빡세게 한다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참여 여부에 강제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중간에 사정이 생기면 자유롭게 소통방을 나가신다든지 문자 수신 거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큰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하지만 잘 따라오지 않으시면 삼억 만드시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은 꼭 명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삼백만 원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이번 달에는 아까 보여드렸죠? 에스엠 신청하셔서 어, 기본적인 스터디와 이 시드를 모으는데 집중하시고요. 이 시드가 모아지면은 스파르타 삼백 신청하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보는 불장 기간은 아직 일 년 육 개월 이상 남았습니다. 매번 강조드리지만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